안녕하세요. 사상남, 사무엘상을 읽어주는 남자. 자, 이제 사무엘상부터는 6장씩 다루기로 했습니다. 조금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거죠. 자, 지난 시간에 사무엘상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진다고 했습니다. 1장부터 7장까지는 엘리와 사무엘, 그 다음에 8장부터 15장까지는 사무엘과 사울, 그리고 16장부터 길게 31장까지는 사울과 다윗이라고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있는 후자에 있는 사람들이 앞에 있는 사람을 이어받아서 계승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사무엘상을 크게 이 두 개의 그림으로 좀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엘리 가문이 완전히 몰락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준비시키세요? 예, 사무엘을 쫙 준비시키십니다. 자, 그 다음에 겸손하기 시작했던 이 사울이 완전히 나락하게 되죠. 13장부터 15장에 걸쳐서 사울이 붕괴되고 영적으로 하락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자세히 그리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을 쫙 준비시켜갖고 이제 정점에 이르게 하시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 이런 흐름을 보시고 이제 사무엘상을 읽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무엘상 7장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7장의 핵심적인 내용이 뭐예요? 예, 미스바 대부흥 그리고 에벤에셀입니다. 자, 여러분 4장부터 6장까지는 궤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4장부터 6장까지 궤라는 말이, 언약궤라는 말이 37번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패배했지만 하나님은 패배하시지 않았습니다. 패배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적진에 들어가셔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 보여주셨죠. 그래서 이 블레셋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이 언약궤를 다시 원대복귀 시켜야 되겠다라고 해서 보낸 곳이 어디예요? 벳세메스 그리고 기럇 여아림에 오랫동안 머물게 됩니다. 자, 여러분 1절 2절을 보세요. 이제 20년 동안 그 기럇 여아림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으면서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설정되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의 그런 영적인 갈증들이 일어났죠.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영적인 갱신과 부흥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었어요. 자, 그때 그 불꽃을 탁 터트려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죠? 그렇습니다. 사무엘입니다. 4장 1절에서 무대에서 사라졌던 이 사무엘이 이제 탁 등장하는 거죠. 자, 이 등장해서 사무엘이 요구하는 게 뭐예요? 이방 신상들을 버려라. 제거해라. 두 번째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향하라. 세 번째는 하나님만 섬겨라. 자, 여러분 어떤 메아리가 들립니까? 창세기 35장에서 야곱 그 가족에게 얘기했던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의복을 갈아입고, 그죠? 이런 내용들을 얘기해 주죠. 자, 그 다음에 또 여호수아 24장에서도 여호수아가 모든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그만 섬겨라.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하면서 갱신을, 세겜의 언약 갱신을 유도해내죠.
자, 마찬가지로 이제 이 사무엘도 제일 먼저 그런 죄들을 먼저 제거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5절부터 11절에 보면 그 미스바에 모입니다. 자, 이 미스바에 모여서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 함께 모이자. 그랬을 때 사람들이 모여갖고 금식하고 죄를 회개합니다. 자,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블레셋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 됐어요. 전쟁하러 오나 보다 라고 해서 이제 군대를 모아갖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무엘한테 찾아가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그래서 기도하고 그 기도의 역사로 이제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셔서 결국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세운 기념비가 뭐예요? 예, 그게 에벤에셀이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런데 사실 이 에벤에셀은 4장 1절에도 나오고 5장 1절에도 그 블레셋과의 교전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그 패배와 절망과 죽음의 장소가 이제 승리의 하나님의 개입의 그런 증거의 장소가 되었고 거기에다가 에벤에셀 이 기념비를 세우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5절부터 17절에 사무엘이 다스렸다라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이제 하나님의 어떤 통치 가운데 살아가도록 만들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8장. 여러분, 이 8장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여러 장 중에 한 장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스라엘을 끌어가는 그런 세 종류의 지도자가 있습니다. 누구죠? 왕과 그 다음에 제사장과 선지자입니다. 자, 여러분, 왕이 세워지는 장면이 어디냐? 바로 요 사무엘상 8장입니다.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제사장이 세워지는 것은 레위기 8장 9장 그 제사장 위임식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선지자는 이미 창세기 20장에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불렀어요. 자, 그러니까 이 왕이 세워지는 신정에서 왕정으로 넘어가는 왕을 요구하게 되는 굉장히 심각한 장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신명기 17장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왕을 요구할 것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갖고 그 가나안 땅 주변 사람들에게 동화되어서 그들을 따르게 될 그런 왕정을 요구하게 될 것을 이미 예견하셨어요. 그래서 그 왕이 이제 선출이 되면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된다. 첫 번째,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무슨 말이에요? 군사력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아내를 많이 두지 말아라. 뭐예요? 외교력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은금을 많이 두지 말아라. 경제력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율법에 충실해서 그것을 하나의 통치 이념으로 삼아라 라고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 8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어떤 대안 공동체가 되고 대조사회를 이루기보다는 그들에게 동화되어 갖고 그들을 따라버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왕정제도를 따라버리는 거죠. 자, 그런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 왕정에 대한 시도는 사실 여기가 처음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기드온, 그 기드온이 여룹바알이었죠. 이 기드온에게 우리를 다스려달라고 요청했죠. 그러나 이제 기드온이 너희를 다스리는 건 내가 아니다. 하나님이시다. 멋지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의 이름을 어떻게 졌어요? 아비멜렉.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렇게 이름을 줘버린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아비멜렉이 3년 동안 통치하고 그 다음에 완전히 몰락한 그런 내용들을 이미 우리가 기드온 그 사사기 7장, 8장, 9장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자, 이제 8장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1절부터 3절에 의하면 이 사무엘이 늙어서 두 아들이 사사로 섬겼지만 그 엘리의 두 아들처럼 변변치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이런 대사사, 대제사장, 대선지자, 이 사무엘과 같은 그런 위대한 사람도 그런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죠. 자식 문제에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함량 미달의 아들들이 나오고 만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보면요, 히스기야가 얼마나 위대한 왕입니까? 그런데 그의 아들이 누구예요? 유다의 가장 타락한 왕 므낫세가 나왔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참 그 아버지보다 더한 그런 왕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4절부터 9절에 보면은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은 늙었고 아들들이 개판이니까 모든 나라와 같이, 여기서 중요한 게 모든 나라와 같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 주변 나라들을 따라버린 거죠. 다름을 보여준 게 아니라 따라버린 거예요. 자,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이제 사무엘이 굉장히 싫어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이 너를 버린 게 아니다. 사사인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왕위에서 폐위시킨 거다. 나를 버린 거다. 라고 말씀해 주시죠. 자, 그렇지만 그들의 말을 받아는 주지만, 허용은 해주지만 엄히 경고하고 그 왕정제도의 문제점을 날카롭게 이야기해줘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10절부터 18절에 의하면 아주 조목조목 이야기합니다. 이제 왕이 생기면 군사적인 목적으로 너희 아들들을 징집하고 징용할 거다. 그리고 왕궁의 유지를 위해서 너희 딸들을 다 대장금으로 데려갈 거다. 하인으로 데려갈 거다. 자, 그 다음에 그 신하들을 유지시켜야 되니까 세금을 많이 거둘 거다. 결국 너희가 종이 될 거다. 왕의 종이 될 거다. 여러분, 다시 애굽 생활로 돌아가는 거랑 뭐가 다를 바가 있습니까? 또 가장 심각한 것은 뭐냐면, 그동안 하나님께서 위기 가운데 부르짖을 때 하나님 자신이 사사가 되셔서 전사가 되셔서 그들을 도와주시고 구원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그 영원한 사사, 영원한 왕의 자리에서 폐위되었기 때문에 왕을 의지해야 되니까 이제는 내가 너희를 돌보지 않겠다라고 아주 엄하게, 준엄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승리를 주셨던 어떤 그런 메커니즘이 이제 작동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죠. 자, 19절부터 22절. 그런 사무엘의 엄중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를 무시하고 어떻게 해요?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다른 나라들 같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뭐래요? 예, 그들의 말을 들어서 왕을 세워줘라. 그래서 왕을 세워지는 장면이 어디예요? 예, 사무엘상 11장입니다. 자, 이제 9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9장에서는 왕을 세워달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왕을 세워가는 과정이 나오는데 그 초대 왕이 누구예요? 사울 왕이죠. 그 사울 왕이 등장하게 된 그런 배경을 얘기해 줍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선입견이 있어요. 사울 하면 뭐예요? 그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어떤 왕의 대명사, 그리고 실패한 왕의 전형. 그런데 이 선입견이 무서운 겁니다. 사실은 이 9장에 보면은 사울이 얼마나 겸손하게 시작합니까? 자, 그런 내용들을 좀 살펴보죠. 자, 1절부터 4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 사울이 나옵니다. 준수한 청년이었고요. 다른 사람보다 그 어깨 위만큼 컸다고 했습니다. 아마 키가 한 192, 2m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암나귀들을 이제 아버지가 잃었고 그것을 사울에게 찾아오라고 합니다. 여러분, 암나귀를 찾으러 갔다가 결국은 사울이 왕관을 발견하는 격이 됐어요. 이처럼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소해 보이는 일들을 하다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는 장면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돼요. 여러분, 먼저 모세가 양을 치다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죠. 또 기드온이 포도즙 틀에서 너무 무서워갖고 포도즙 틀에서 밀을 타작하다가 마이티 워리어, 큰 용사여 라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이처럼 큰 일들이 사소해 보이는 그런 작은 일들에서 시작이 됐다라는 거. 작은 일에 충성한 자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큰 일을 맡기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 암나귀들을 찾으러 갔다가 결국은 누구를 만나요? 예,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한 청년이 너를 찾아올 거다 라면서 이미 하나님께서 계시의 말씀을 주셨죠. 자, 그 다음에 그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계시의 말씀을 줄 때 좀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자, 16절에 보면 그에게 기름을 부어 지도자로 삼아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아까 8장에서 뭐라 그랬어요? 나한테 부르짖어도 내가 꿈쩍도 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런 왕을 세워달라는 요구는 물리치시지만 구원해달라는 그런 기도와 요청에는 하나님이 자비와 긍휼로 대하시는 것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에게 계시의 말씀을 주셨어요. 자, 21절 굉장히 중요하죠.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자, 이 사울이 얼마나 겸손하게 시작합니까? 그런데 실제로 이 베냐민은 그냥 겸손의 표현으로 그냥 입 바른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 사사기 19장, 20장, 21장에서 이미 내전 속에서 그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사라질 뻔했어요. 남자만 600명 남아갖고 뭐 보쌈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여자들만 그 데려다 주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에게 이 베냐민은 가장 작은 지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거기에서 초대왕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 전멸 위기에 빠졌던 그런 베냐민 지파를 생각해 보면 이 사울이 이야기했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으로 이제 9장이 마무리되는데 여러분 9장에서 이 사울이 등장하게 된 배경이죠. 뭔가를 찾는 자가 찾아짐을 당하는 거죠. 발견되는 거죠. 자, 아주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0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 10장에서는 이제 사울이 준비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 기름 부음을 통해 갖고 왕으로 세우는 거죠. 사적으로는 기름이 부어지고 또 그 기름 부어짐에 걸맞게 내면적으로도 새 사람으로 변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그런 내용들을 좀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10장에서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요? 공적으로 이 사무엘에 의해서 제비 뽑기에 의해서 선출이 되죠. 왕으로 선출이 되죠. 그러니까 시작은 사적으로 기름이 부어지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서는 공적으로 확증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에 보면 또 이런 안타까운 장면이 나오죠. 사울이 돌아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도 함께 갔지만, 다시 말해서 동역자들도 있었지만, 그 다음에 어떤 불량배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어? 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리죠. 다시 말해서 그 엇갈린 반응들이 아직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의구심을 가진 사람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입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의 어떤 불신을 해결해 줘야 되는 그런 이제 이런 무대가 자연스럽게 11장에 어떤 무대를 설정해 주면서 우리가 이제 11장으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11장에서는 그렇죠. 이제 자신의 왕됨을 입증시켜야 돼요. 사람들에게. 그리고 자기의 어떤 능력이 구체적으로 평가받고 왕으로서의 어떤 지도력을 인정받는, 자타가 공인되는 그런 지도력을 인정받는 하나의 테스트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제 11장에 자, 암몬 사람 나하스가 쳐들어왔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여러분 요단 동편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먼저 땅을 차지했는데 그 변두리, 그 므낫세 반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입니다. 그런데 원래 거기에는 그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차지했던 땅이었는데 그걸 하나님이 주셔갖고 이 두 지파 반이 차지했었죠. 그런데 암몬 자손이 그냥 계속해서 거기 찝쩍거려요.
입다 때도 찝쩍거려 갖고 이제 와갖고 공격했지만 이제 입다가 완전히 처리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도 또 거기를 건드리는 거예요. 와갖고 뭐라 그래요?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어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라고 하면서 사실은 길르앗 야베스를 건드린 것이 아니라 마음이 어디에 가 있었냐면은 온 이스라엘에 가 있었던 거죠. 요거 건드려 갖고 이스라엘 어떻게 하나 좀 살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암몬 사람 나하스, 나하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뱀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에 뱀이 나오죠? 그 뱀이 나하스예요. 그러니까 아주 뱀 같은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먼저 이제 처음에는 조약을 맺자고 하죠. 그런데 그 조약을 거부하면서 그냥 두 눈을 다 빼버리겠다. 아니, 한쪽 눈을 다 빼버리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나오니까 이 야베스 장로들이 7일간 말미를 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결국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을 보냈고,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들이 그냥 울면서 그 길르앗 야베스의 이야기를 듣죠. 여러분, 왕으로 이게 추대가 됐는데 소를 어떤 몰고 있다. 그러니까 아직 공적인 왕의 모습이 아니라 목자의 모습이었고, 이제 이 11장의 사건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어떤 왕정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6절부터 11절에 의하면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어요. 아까 10장 10절에서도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 갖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했죠. 또 내면이 준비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봤습니다. 자, 이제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서 그의 분노가 그냥 확 일어났어요. 거룩한 분노죠. 그래서 한 겨리의 소를 잡아갖고, 한 겨리니까 두 마리죠. 그 두 마리의 소를 잡아갖고 각을 떠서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택배로 보냅니다. 여러분, 사사기 19장에서도 한 레위인의 첩이 그냥 이 베냐민의 불량배들에게 짓밟혔을 때 그 12조각을 내갖고 택배로 보낸 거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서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되리라. 굉장히 결단성 있는 어떤 사울의 모습, 그리고 공동체의 결집을 끌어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했어요. 거룩한 두려움이 임해갖고 이 사울이 양 탁 일어나니까 그런 사람들이 같이 합류했어요. 자, 그런데 한 사람 같이 나왔다 그랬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30만이고 유다 자손이 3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 통합 왕국이 되기 전에 약간 이 분열의 느낌이 있는 걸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나중에 이제 그러다가 다윗은 완전히 통합 왕국을 이루는 거죠. 자, 어쨌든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유다 자손이 3만. 나중에 분열 왕국 때도 약간 비율이 비슷합니다. 10지파와 그 다음에 유다와 베냐민 지파. 그렇죠? 자, 여긴 지금 10대 1인데 비슷한 비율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사울이 나가서 결국은 이제 승리하죠. 하나님 승리를 이제 주시는 거죠. 자, 바로 사울 왕의 첫 번째 승리입니다. 자, 이 사울 왕의 첫 번째 승리를 통해 갖고 그의 지도력이 공고해지고 공식적으로 이제 자타가 공인하는 왕으로 추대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12절부터 15절에 보면 또 아주 재밌는 장면이 나옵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굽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이 첫 번째 승리를 통해 갖고 사울을 반대하던 의구심을 가졌던 분위기가 아주 급속하게 냉각이 됐어요. 그러면서 아주 그냥 기세가 등등해졌죠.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했던 사람. 그때 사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만히 둬라. 오늘은 구원의 날이다. 복수의 날이 아니다. 야, 마음이 얼마나 도량이 넓어요. 아, 그러니까 이 사울이 처음부터 문제가 있었던 사람은 아니라는 걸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사울을 왕으로 삼습니다. 이 명실상부한 왕으로 추대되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셔야 돼요. 그러나 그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다고 해서 이거는 50%밖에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로부터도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됩니다. 자, 10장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라면 11장은 사람들로부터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서 위와 아래가 탁 맞아갖고 진정한 지도자로 우뚝 세워지는 것을 바로 성경의 지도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11장은 이제 왕으로 입증되는 그런 장면이고요. 이제 사울이 역사의 그런 전면에 무대에 이제 등장할 준비가 갖춰졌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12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울이 준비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사사였던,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은 이제 퇴임식을 하는 장면이 바로 12장입니다. 자, 이 12장. 여러분 이제 이 사무엘의 말을 이제 우리가 쭉 좀 살펴볼 텐데, 이 사무엘의 말을 들으면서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사울이었다라면, 11장에서 이제 왕으로 완전히 공식적으로 추대가 됐어요. 자, 그런데 내가 사울이라면 이 사무엘의 말을 들으면서 어떤 느낌이고 어떤 마음일까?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보세요. 자, 1절부터 5절에 의하면 이제 왕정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사무엘이 그 사사직을 은퇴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누구의 소를 훔친 적이 있느냐? 내가 누구의 나귀를 빼앗은 적이 있느냐? 내가 누구를 속인 적이 있느냐? 누구를 압제한 적이 있느냐? 내가 뇌물을 수수한 적이 있느냐? 전혀 없다라는 거죠. 사람들도 인정했어요. 자, 그게 뭐예요? 지금 왕으로 세워진 사울에게 이 지도자의 지도력, 인격이 어떠해야 되냐는 거를 간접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6절부터 18절까지 이제 퇴임사를 말하면서 이스라엘의 장구한 역사를 지금까지 쫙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너희 조상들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주시지 않았냐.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하지 않았냐. 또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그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을 때 너희가 부르짖지 않았냐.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사사들이 누구냐? 여룹바알, 기드온입니다. 그 다음에 베단, 이거 바락입니다. 드보라와 바락. 그 다음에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사방 원수에서 다 건져주시지 않았냐. 그 얘기 뭐야? 하나님이 너희의 진정한 사사이셨고 왕이셨다. 자, 그런데 암몬 왕 나하스 때 하나님이 너희의 왕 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다스릴 왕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한 거는 너무나 잘못된 거다. 그러면서 13절에 아주 노골적으로 그들의 치명적인 죄를 조목조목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뭐예요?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그러니까 너희가 결정했다 이거예요. 너희가 결정했다. 그러니까 그들의 죄를 아주 분명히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아주 날카롭게 드러내는 거예요. 노골적으로 그들의 치부를 드러내는 거죠. 자, 그렇게 너희들이 왕을 요구했는데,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요구했는데, 그래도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너희 왕도 하나님을 따른다라면 놀라운 축복이 임할 거다. 이거 복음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심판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16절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큰 우레와 비를 보내사. 그때 이제 밀을 추수할 때인데, 밀을 타작할 때인데, 그게 이제 건조한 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우레와 비가 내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 앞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퇴임하면서 너희가 왕을 요구한 게 굉장히 심각한 죄였다라는 것을 하나의 어떤 자연현상을 통해서 분명하게 마음속에 각인시켜주고 있는 이런 내용을 여러분 좀 보면 좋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우레와 큰 비를 보면서 굉장히 크게 하나님 앞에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레와 비가 뭡니까? 하나님의 분노의 표시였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19절부터 25절을 보면은 그걸 깨닫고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이 모든 악을 행하였지만 오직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겨라 라고 이제 또 격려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여러분, 아무리 왕을 구했다 할지라도 그런 불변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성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뭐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빚어가시고 다듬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좀 보게 됩니다. 자, 이제 23절. 예, 여러분, 이 사무엘의 퇴임식에서 가장 중요한 유명한 말이죠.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치겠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퇴임하더라도 중보자로서 영적 지도력은 계속해서 발휘하겠다. 너희들에게 선하고 의로운 도를 가르치겠다. 자, 이제 그 여호수아 24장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길 텐데 너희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얘기했던 어떤 그 여호수아의 메아리가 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런 큰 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겨라. 큰 일이 뭐예요? 그 16절에 그런 우레와 비를 통해 갖고 왕을 구했던 사건이 하나님의 분노를 자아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똑똑히 기억하도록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12장에 사무엘이 무대에서 이제 퇴장을 합니다. 그러나 이 사울의 옆에서 계속해서 사울과 다윗을 돕는 역할은 계속 해나갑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사울이 좋았는데 13장부터 15장에 걸쳐서 사울이 굉장히 무너져가고 또 어떤 몰락이 되어가는 과정을 이제 잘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사무엘이 퇴임하면서 이스라엘의 역사의 전면에 이제 누가 등장하죠? 왕들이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왕정으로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